클린 아주 아주.
와, 진짜 맛있겠다.
먹지네.
와,
존나 맛있는 말 좀 안 돼.
존나 맛있네. 진짜 좋은 사람들과 좋은 곳에서 좋은 거 먹는다 진짜. 아니 근데 평일인데도 진짜 사람이 많네요.
따가서 갔다고 있잖아요.
제가 뚝섬은 처음인데 여의나루 쪽만 가거든요. 근데 뚝섬도 괜찮네요.
사고가 차 사고 나고 저리 앞
뚝섬에도 한강공원인지 몰랐어요.
자기 아파트 성인은 안 되겠죠.
한강만 오면 진짜 라면이 개꿀맛.
저기 청담에 보면 엄청 큰 공원 있거든요. 헬기가.
근데 한강공원이 서울 분들은 누릴 수 있는데 지방 사람들은 이런 거 없거든요.
저는 그냥 바로 타거든요.
서울 왔을 때 이렇게 즐겨야 됩니다.
배를 좀 잘 안 네? 색다른 거 없나?
라면 푸짐하게 다 먹고 족구하러 갈 거거든요. 원래 족구하러 올라 했는데 갑자기 한강으로 노선이 바뀌어가지고 족구 좀 하러 가. 뭐야 저거? 야씨! 아, 예. 한번 참았습니다. 자, 이제 족구장으로 출발. 진짜 힘들어. 나 허벅지 너무 아파 진짜. 아, 좀만 천천히 하면 안 돼요? 아, 제발. 와, 진짜 이쁘다. 무슨 대교지 이거? 아휴, 족구 어접들. 아휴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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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! 안 돼.
야구 안 돼, 야구 안 돼?
마이 마이.
족구 맛깔나게 마쳤고요. 이제 집에 가서 좀 쉬겠습니다. 이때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